티 났어요? 아, 나 완전 치밀했다고 생각했는데. 아니, 그 전에 말씀 못하신 말 못할 사정인 것 같아서 제가 티 안 나게 도우려고 했는데 도움이 된 거죠? 에이, 이상한 걸로 치면 제가 훨씬 더 이상하지. 저 근데 선생님, 그 사정을 말씀 못하시는 이유가 뭔지 여쭤봐도 될까요? 아이, 부끄러운 일이야. 제가 훨씬 더 많이 했죠. 만취해서 선생님 입술 덮쳐, 방탈출 카페에서 선생님 머리통 쥐어뜯어, 또 취해서 제자방에서 10시간 숙면. 이거 봐요. 제가 훨씬 더 많이 했죠? 그러지 말고 선생님도 부끄러운 거 하나 더 얘기해봐요. 그래야 공평하지. 제가 창피한 짓 많이 해도 선생님은 절 피하거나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으셨잖아요. 저도 그래요. 우리 둘 다 이상한 사람들이 아니라 그냥 그런 사람들인 거예요.